이번엔 내가 진짜 이겼군. 뭐하고 있는 게야? 빨리 하지 않고!
어, 어, 아,
아무데나 놔. 어차피 그대가 심판이야.
아, 아, 이런, 이런. 아, 씨. 아, 미안해, 염라. 아이, 굳이 이번 판에 이길 생각은 없었는데, 이거.
한수, 한수만 물자.
아, 이럴 수. 아, 자, 잠깐만. 내, 내 지금 무슨 소리를 들었지?
너무 아까워서 그래, 너무! 한수만 물리자.
그럼, 나한테 뭘 해줄 건데? 세상엔 계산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치? 무영인 그알 잡았나 어쨌나?